네, 저는 평택지역자활센터 사업단 탐방을 맡은 MC 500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촬영지는 어딘가요?
첫 번째 촬영지 모이라이팩토리입니다. 이제 모이라이 팩토리는 저 뒤쪽에 보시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어디 있다는 거요?
와!
깜짝이야. 어? 누구시죠?
네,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그러면 노예 1호? 그러면 오늘 게스트와 함께 모이라이 팩토리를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Go go go!
고고고.
<clears throat> 저희는 지금 모이라이팩토리 앞에 와 있습니다. 글자와 그림이 있는데 무슨 의미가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몰라요.
도대체 아는 게 뭐예요, 그러면?
없어요, 아무것도.
아이구야.
두 분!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밖에서 너무 시끄럽게 떠들길래 도대체 뭐 때문에 싸우고 계신 거였어요?
아, 누구시죠?
아, 제 소개를 안 했군요. 저는 모이라이팩토리 담당을 하고 있는 자활사업 4팀의 김지학이라고 합니다. 두 분, 이 모이라이라는 단어로 들었을 때 어떤 뜻이 떠오르나요?
네.
뭐요, 뭐요, 모이라이?
사실 이 내용의 진짜 뜻은 그리스 로마 신화의 운명의 세 여신을 모이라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본따 가지고 평택 지역 자활센터의 참여 주민들에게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커피를 만들어낸다. 이게 저희의 야심찬 모이라이의 뜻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쩐지 아까 왔을 때 커피 향이 스물스물 나오더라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안으로 가시죠.
Go go go!
고고고! 여기는 저희 모이라이 팩토리의 첫인상 테스트 룸인데요. 저희가 직접 로스팅한 원두들을 그라인딩도 하고 음료도 추출하고 커피도 마셔보면서 커피 원두의 품질을 유지하는 공간이자 저희가 생산하는 제품들을 전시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걸 여기서 다 만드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희 제품 이름은 모카 믹스 이퀄입니다. 이퀄. 이퀄이라는 뜻은 공정무역을 뜻하고요. 두 가지 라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카 믹스와 블랙. 취향에 따라서 공정무역의 깊은 맛을 느껴볼 수 있는 커피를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 MC분과 게스트분이 직접 이 커피를 생산하는 생산 현장으로 오늘 들어가 보실 겁니다.
내가?
네.
얘랑?
그렇죠.
싫어.
아니, 가셔야죠.
내가 하루 일당이 얼만데? 500입니다.
먼저 깨끗하게 환복을 하고 생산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500입니다.
이곳은 위생 전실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 있는 순서대로 개인이 밖에서 가져온 오염물질을 다 털어내고 생산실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럼 우리 MC500과 게스트분도 함께 개인 위생을 챙겨보도록 하시죠.
살살해. 어?
이제 생산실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한번 원두를 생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는 로스팅실입니다. 저희가 가져온 생두를 가지고 여기서 맛있게 커피를 볶는 그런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 여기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아, 왜요?
여기 안에는 지금 원두를 선별하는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불량이 난 생두들을 일일이 하나씩 골라내는 그런 원두 선별실입니다. 근데 제가 못 들어가게 한 이유는 사람이 나가게 되면 오염이 섞여가지고 이 공간의 청결을 위해서 사람은 이쪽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로스팅하는 기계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저희 로스팅 기계입니다. 아직 볶아지지 않은 생두를 투입해주고 여기서 열을 투입해줘서 원두를 볶습니다.
여기 안에서요?
네. 그리고 이거는 오늘 아침에 갓 따끈따끈하게 볶아놓은 원두를 식히는 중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적절한 온도가 될 때까지 식힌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배출해 준 다음 이걸 가지고 포장실로 이동해서 포장을 하면 되는데요.
자, 그럼 이거 당겨보도록 할게요.
네!
아우, 떨린다. 오.
네, 오늘 여러분들이 배출해 주신 이 원두를 가지고 소비자들에게 갈 수 있는 형태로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됩니다. 새로 노예 1호?
여기는 생산된 원두 제품들을 직접 포장하는 내 포장실이라고 하고요. 이 원통 안에 원두를 담아주시면 모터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빨아들이고요. 알맞은 무게를 자동으로 재줍니다. 그럼 그걸 완벽하게 밀봉까지 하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방금 넣으신 원두가 지금 이 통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자, 계량기 안에 다 올라와 있고요. 1kg에 맞게 포장지에 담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밟을까요?
네. 이제 요거를 다시 털어와 주세요. 네. 오늘 처음 해보신 거에도 불구하고 이대로 저희가 제품을 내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잘 됐습니다. 자, 근데 저는 믹스커피도 한번 궁금한데 언제쯤 가능할까요?
제가 이 과정 말고 믹스커피 제조도 체험할 수 있는 걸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가보실까요?
어우, 센스쟁이. 좋아요!
이곳은 저희 이퀄 모카믹스와 이퀄 아메리카노 블랙이 생산되는 인스턴트 커피실이에요. 바로 이 어마어마하게 큰 기계에서 인스턴트 커피가 생산이 되는 건데요.
너무 힘들어서 믹스커피 먹고 싶어요.
제가 좀 특별히 믹스커피를 포장하는 체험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보이시는 이 박스가 저희가 이퀄 모카 믹스를 담는 박스입니다. 여기에 믹스커피를 100개씩 담으시면 됩니다.
내가?
네.
진짜?
네.
200개 가봐요. 너무
제가 생산해 놓은 믹스커피가 담겨 있습니다. 네. 둘 중에 누가 더 잘 담는지 좋은지를 판단해서 특별 보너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자, 손 풀어주시고요. 손. 준비, 시작!
아니, 훨씬 없는 것 같은데?
끝나셨나요? 끝나신 분 먼저 손을 들어주세요. 100개를 다 넣으셨으면.
아, 몰라, 맞겠지.
100개? 네, 멈춰주세요. 거기서. 한번 그러면 완성도를 한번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500님이 담으신 박스를 보시면 딱 봐도 빵빵하죠?
아, 서비스를 많이 줘요, 원래.
아, 그러시군요. 하지만 개수가 정확히 맞지 않으면 탈락이십니다.
잘 가져갈게요.
게스트님이 담으신 걸 보면은 개수에 어느 정도 맞춰서 잘 담으신 것 같아요. 하지만 제품이 일정한 방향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이것도 탈락이신데요. 여기 있는 두 분 그래도 수고를 하셨으니까 이 두 제품은 담아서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담아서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일당은 바로 옆에 있는 이퀄입니다.
아니, 커피만 주고 끝이야?
저는 이게 더 좋은데요?
담아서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행시를 끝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게스트 박성.
이!
이쁘게 구독! 2
이거 마셔봤어?
퀄!
좋아요! 자, 우리 이제 센트로 몰래 가볼까요?
가볼까요?
네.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다시 할까요?